나, 나, 야, 이게 여기가 없네. 안녕 디지몬. 제일 중요한 데가 없네. 어? 뭐야? 여기도 아 음악실로 또 쓰려고 또 이렇게 해놨네. 또 가사도 기억하는 사람은 뭐냐? 난 가사는 기억 안 나는데. <laughs> 저기 인성곡이네, 인성곡. 까마고 웹맵으로 스폰 북쪽 바다 건너 대륙 도트 좀 봐줘. 스폰 북쪽 바다가 뭐야? 좌표로 얘기해, 좌표로. 눈공장 눈사람 다 사망하셨네요. 누가 죽였냐? 응? 아이씨, 닫혀있네. 이거, 이것도 교회 냄새 나는데, 이거? 야, 이것도 교회 아니냐, 이거? 야, 야, 막사 하나에 왜 교회가 왜 몇 개나 있는 거야? 아이씨, 서울도 아니고. 야, 성당 하나 좀 누가 만들어라. 스테인드 글라스 딱 해가지고. 내가 그거 옛날에 만들라 했다 못 만들었는데. 마이너스 백에 얼마? 마이너스 백에 오백을 가보라고? 뭔데 여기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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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이너스 이십일에 마이너스 오백이십이? 웹맵으로? 마이너스 이십일에 마이너스 아, 여기? 여기 뭐 도트가 어디 있는데? 아, 뭐야? 연예인 사진도 있네? 이게 누군데 근데? 유나? 유나 같다고? 유나 유나. 기법 기법이 기법이 무슨 소리야? 칠백팔십에 백팔십에도 도트가 있다고? 유나가 하스하는데 기법해? 그건 또 무슨 소리야? 그건 누, 그건 어떻게 알았는데? 하스 스톤을 하는데 기법을 한다고? <laughs> 무슨 소리야? 기법 장인이라고? 자기 에스엔에스에 올렸다고? <laughs> 야, 누구, 야, 야, 밀크, 밀크홀릭님 저거 뭐야? 스폰 포인트 잘못된 것 같은데? 어? 야, 누가 커버 좀 해줘봐. 응? 삼 점 사 초? 휴가야? 켜질 때는 일, 이, 꺼질 때는 이, 일? 오? 뭐, 뭐지?
칠팔공에 일팔공. 칠팔공에 어, 배쉬. <laughs> 칠팔공에 일팔공? 칠팔공에 뭐야 이거? 야, 이거 그거잖아. 이거 회전을 못 시켜서 미안한데 이거 어떻게 반전시키냐? <laughs> 화면을 돌려서 보라고? 잠깐만. 이게 여러분들 또 보기 편하게 기능이 있습니다. 짠. <laughs> 야, 사과맞아 안 해도 돼. 자. 최신 기술 좋죠? <laughs> 어. 휴대 핸드폰 화면 잠금하고 돌려서 보니까 개꿀. <laughs> 뭐 맨날 꿀이래. 어? 아, 왜 이래. <laughs> 곰돌이 푸에 나오는 이상한 놈 맞는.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누가 만들었어? 뭐야 이건 또. 이건 뭐냐? <clears throat> 바바. 음흠흠흠흠흠.
만들긴 쉬웠겠다, 근데. 구조가 일정해서. 음, 음, 음? 뭐야? 야, 뭐야? 아니, 이건 또 언제 만들었지? <clears throat> 대박이네. 이거 그거 아니냐? 언더테일 그 팬, 팬 버전, 팬 버전 저기잖아. 그 아시네가 아니라 시청자가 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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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라 그래서. 음. 역시 이모티콘 갑은 역시 이거야. <laughs> 야, 근데 채팅창에서 보면 귀여운데 여기서 보면 되게 사악하다. <laughs> 추사연 한 세븐은 되는 것 같아. <laughs> 되게 돼지야. 그리고 <laughs> 눈알이 실종되었어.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재밌게 봤다 하시는 분들. 자, 오늘은 방송 여기서 이제 슬슬 종료해야 되니까 다른 방송 난민 활성화 시켜주시고요. 다음에 까막 유튜브, 예, 유튜브에 까막 치시면 제 유튜브 나오니까 못 보셨던 장면들은 거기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케이케이에이엠에이케이 까막 점 케이알 접속하시면 역시 유튜브 나옵니다. <laughs> 그리고 피씨는 팡팡피씨 카페 점 네이버 점 컴 공에이비씨 공 영에이비씨 영으로 접속하셔서 컴퓨터 바꾸실 분들은 거기서 바꾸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아, 유튜브 좀 올릴게. 마인크 추가적으로 올리... 이거 뭐지? 못 봤던 거 좀 봐볼까? 마지막 레드 보고 하자고? 레드 근데 저번에 마지막 봤을 때가 완성이 안 돼 있었어. 음.
써니오 봤지? 네, 써니오 봤어. 완성 다 돼, 돼 있더라고요. 아, 뭐야 이거 몬스터 타워인가? 아닌데? 근데 왜 물은 왜 있어 그럼? 죽지 말라고? <clears throat> 아까 죽으려고 하더니 다 살아났다고? 아니, 근데 그때는 잠이 좀 덜 깨서 그런, 그런 거고. 예. 여러분들 항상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후원도 정말 감사하고요. 꾸준한 후원, 네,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까마귀. 고급 시계가 아니라 무슨 뭐 차 앞에 그거 마크 같다. 앞에 그걸 뭐라고 하냐? 차 본네트에다 달아놓는 거 있잖아. 그냥 마크라고 하나? 번지대? 아, 엠블럼, 엠블럼. 아, 그렇구나. 맞아, 엠블럼이 생각이 안 나네. 예. 띠띠띠띠띠 띠띠띠. 오버워치. 오버워치. 야, 오버워치에서 비주류 캐릭 있냐? 진짜 야, 그 캐릭은 후져서 야, 그거 패치 안 하고서 못 쓴다는 캐릭 있어요 혹시? 내가 만약에 오버워치 뭐 한 판이나 하면은 그 녀석으로 좀 해야지. 없어? 아... 다 해? 그래. 야, 누구 익사하고 막 난리 난리 나냐 이렇게. <clears throat> 야, 메이가 그 뚱뚱 뚱뚱 중국년이야? 그 어. 살 포동포동 올라가지고 허벅지 살 막 기가 막 내 허리만 하던데? 귀엽더라 근데. 죽을 것 같지 않냐? 이게 똑같은 백십오인데 아까 거기는 아호? 아, 어, 뭐, 예, 충분하네요. 거기에 땅을 팠잖아 또. 예. 아마 지금 미나, 미나스트리스보다 낮은 데는 없을. 메이, 아, 레, 레드 보러 가자, 레드. 지우가 레드 반만 닮았어도 아직도 포켓몬을 어떻게 잡는지 모르는 우리 지우를 위해서 레드를 또 보여줘야지. 피카츄 피카피.
오, 또 효과가, 또 알 수 없는 효과가 또. 저장. 피카츄 배 나옴. <laughs> 얘 많이 먹, 많이 먹어서 그래. 배 좀 깎아줄까 내가? 근데 배 깎다가 배가 <laughs> 사라질 수가 있어서 만지면 안 되겠다. 뚠카츄. 예, 뚠뚠해가지고 배 뚠뚠한 거 보이시죠? 한옥도 보이고요. 오, 숫자 사 저거 뭐지? <clears throat> 야, 미나스티리스 좀 천천히 해. 어, 어차피 할 일 많아. 여기도 또 깎아야겠네. 야, 여기 안 깎냐 여기? 아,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여기는 외벽을 왜 다 둘러버렸어? 아, 여기가 이, 이, 아, 여기가 이 층이야? 이렇게 커? 바닥에 지하 뭐 건물이 많이 들어가야겠네. 지하에, 지하에 농장 다 옮겨. 미나스티리스로 다 흡수해. 예. 흡수해서 바깥에는 놀이터로 하고 개인 그 주택으로 하고 마치 이제 중세시대를 우리가 꾸미자고. 어? 미나스티리스. 실제로는 미나스티리스 밖에는 뭔가 건물이 없지만 어, 뭐 약간 편집을 좀 해서. 음. 막사 간척은 왜 한 거냐고? 그, 그거 만들 땐 그럴 줄 몰랐지. <laughs> 사실 근데 처음에 막사 간척할 때 내가 거기다 미나스티리스를 지으려고 했었어요. 근데 아무리 봐도 그 각이 안 나와서 여기다 짓게, 어, 지을 수밖에 없었죠. 아, 웅장하겠는데. 건설되면 한 저, 저기까지 올라오네. 저기까지. 가장 꼭대기가 저기. 와, 기가 막히겠다. 바닥이 쫙 하고 다 보이겠다. 바다부터 해서 뭐 도트부터 해서 쫙. 크기가 가늠이 안 되죠. 여러분들 이제 사분의 일 조각 보고 계십니다. 사분의 일 조각. 저쪽도 한 조각 있어야 되고 반대 반대해서 완성만 되면은 뭐 미친 거지 뭐 그냥. 하, 기가 막혀. 이제 이십으로 한번 늘려볼까? 좀 대강 보일 거야 그러면. 요렇게 하면은 한 오분의 이 정도는 보이지 않나? 예. 근데 지금 일 층 여기 라인이고요. 요건 깎아, 이거 없애버릴 거예요. 이 라인은 원래. 음, 일단 라인 없애버리고. 이거 이 층, 이 층 외벽. 저게 삼 층 외벽이고요. 사 층, 오 층 이제 딱 지어지면은. 오히려 한눈에 안 들어와서 문제인데 이거. 어? 한눈에 안 들어와서 문제네.
완성되면은 정말 미쳤다 미쳤어. 오, only 서바이벌로 작업하는 거니까 해서 여기도 좀 이렇게 개간을 좀 해가지고 어, 흉하지 않게 요런 거 다 덮어서 잔디블로 싹 덮어서 막 말도 좀 뛰어다니게. 어? 원래는 완전 평화잖아, 그지? 아무것도 없는 평야지대인데 그렇게 하지 말고 네, 항구도 하나 만들어야지. 그 미나스티리스에 항구 있지 않나? 아니 그 호빗의 마지막 장면인가 그거는? 그게 무슨 마을이지 마지막? 그게 배 타고 막 떠나잖아. 어? 그것도 이제 어? 그렇게 해서 음. 농장 시설, 뭐 인챈팅, 뭐 광산도 마찬가지고 싹 다 갖고 와. 어. 아, 회색 항구야? 아, 그래요? 회색 항구가 어디 있는 거예요? 미나스티리스는 아니겠지. 아, 곤도르 옆에? 그러니까 뭐 그런 식으로 약간 이제 좀 당위성을 좀 당위성을 조금 붙여줘야 되니까. 음. 어, 미나스티리스에 항구가 왜 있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근데 반지의 제왕을 조금 이제 어, 짬뽕을 했다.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 이 층부터 그 암석이 보여야 되는데 암석 어디다 박을 거냐고? 일단 계획은 틀부터 짜놓고 그 다음에 이제 데코레이션은 나중에 하기로 했어요. 음. 칠 층까지 지면, 그 다음에 외벽 성벽, 그리고 뭐 그 큰 코, 산 중턱 안 깎은 코 있죠, 코. 그 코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층 건물, 그 다음에 이 층 건물, 건물 다 늘어, 늘어서고 그 다음에 할 게 이제 겉에 이제 뭐 투석기, 그 다음에 뭐 건물 외벽에 이제 그거 하잖아, 그거 뭐지, 막 이렇게 불뚝불뚝 튀어나온 거, 그런 거 완성되면은 까니발 당연히 넘어서지. <laughs> 이미 규모 자체가, 예, 크기도 일단 까니발을 일단 넘어섰고, 부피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디테일, 퀄리티 모든 것들이 이제 다 만족시켜 주기 때문에 중심부에다가 지하에다가 나무를 심어가지고 쭉 타고 올라와서 칠 층에서 나무 그 꼭대기만 있게끔 해서 내부를 깎아가지고 그걸 좀 가져올까 생각도 좀 들고요. 그러니까 중앙에 심지만 파내는 거지. 심지만 파내서 그 자리에다가 이그드라실을 심고, 나 그게 너무 좋아가지고, 음. 고게 해가지고 이제 내부에 마치 잔가지가 뻗어나가듯이 이렇게 해가지고 각자 이제 살 집을 주는 거야, 파수들한테. 그러면 밖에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 도트 같은 거는 이제 밖에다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음.
난 그, 그 까니발호에 있던 그 미나스, 미나, 저 뭐야, 이그드라실 아파트 있죠? 그 너무 아까워. 그걸 갖고 와야 되겠어. 너무 잘 돼서 범수님 시켜가지고 <laughs> 한번 만들었던 거니까, 예, 내부에 쫙 구성해가지고. 아마 그, 그렇게 되면 이제 막사는 이제 버려진 지역이 되겠지. 예. 찬바람 쌩쌩 나면서 거기다 다 깎아서 다 갖고 오면 돼. 음. 웬만한 거 다 깎아가지고. 보시면은 일단 지금 안에 내부가 엄청나게 큽니다. 이 층 안쪽, 안쪽만 해도 이 정도인데, 뭐 물론 건물들 들어세고 이러면 좀 좁긴 하겠죠. 근데 지하가 남아. 지하가. 미나스티리스가 그 높이가 높다 보니까 그 성벽하고 지면을 제외한 그 속 안 부분은 이제 그죠? 예. 다 공간이잖아. 지하를 싹 파, 파버리면은 아마 뭐 짓고 싶은 거 다 지어도 될 거야. 게다가 미나스티리스라 또 이게 복층 구조로 하기도 또 좋아. 예. 층층층 해가지고 자동화 농장도 하나 건설하고. 음. 미나스티리스만 딱 하나 해주면은 아마 엄청난 작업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통 작업이 아닐 거야. 내부도 다 싹 다 손, 손 좀 봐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보직을 한번, 예? 보직을 한번 싹 바꿔가지고 최적화를 해야 돼. 갱신을 해서 드워프, 그다음에 뭐 또 뭐야, 어? 해서 드워프가 제일 중요하지. 싹 다 드워프로 뽑아버려 그냥. 그 다음에 쇼바, 쇼바님을 김리로 해가지고, 어, 김리한테 시키는 거지. 야, 드워프 끌고 와서 지어라. 그럼 지는 거야. <laughs> 아, 김리는 전사라고? 아니까 어차피 뭐 쇼, 블럭 박는 건 할 수 있잖아. 아주 엄청난. 아니면 뭐 드워프를 약간 그, 어? 두목으로 하고 닌겐, 어? 호빗, 호빗들을 노예로 쓰고요. <laughs> 그다음에 엘프, 엘프들을 디자이너로 쓰면 되잖아. 그지? 반지의 제왕 설정 그대로 갖고 오네, 그지? 어. 난 내 이름 앞에는 까라곤 딱 하고, 어? 깔끔하구만. 아우, 훅 하고 나와버렸네.
야, 까미골 뭐냐, 까미골. <laughs> 걸, 걸, 걸. 까미골. 아, 추천 오백 개 감사합니다. 네, 추천 오백 개. 자, 이제 여기까지 하죠. 네, 뭐 제가 원래 아, 오늘, 오늘, 오늘 쉴라 그랬어. 쉬고 저기 하려고 그랬는데 또 안 키니까 또 이게 몸이 근질근질해서 컴퓨터 전원 버튼 손 갔다가 안 갔다가. 여러분 안녕히들 주무시고요. 네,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세요. 저처럼 감기 걸려가지고 저희 고생하지 마시고. 팟빠.